주고 나오면서 해. 리턴 내고 열어서 받아서 슈팅까지. 오케이?
네.
그래야 상대 수비수가 말이 안 나와. 오케이. 그 타이밍이야, 그 타이밍. 출발 다음. 출발. 어떻게든 맞춰줄게. 그렇지. 출발 다음. 그렇지. 당황하지 마. 리턴. 나와. 오케이, 움직임. Good. 나와. 오케이, good. 출발. 괜찮아. 오케이. 사이드로. 그렇지. 출발. 오케이. 슈트. 끝. 이 곧 뭐야? 생각. 오케이?
네.
이 생각을 멈추지 말란 말이야. 봐봐. 왜 내가 하민이 팀이야. 동주 여기 서봐. 현민이 여기 서봐. 선율이 여기 서봐. 자, 이런 상황에 더 좁혀봐. 더 좁혀봐. 됐어, 됐어. 넌 좀 더 이쪽으로. 선율이 뛰어봐. 뛰는 거 보고 잘 맞춰서 줬어. 잘한 거야, 못한 거야?
잘한 거예요.
잘한 거라고. 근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고. 잘한 건 잘한 거고. 저기 패스 주고 나 잘했다. 이렇게 서 있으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안 돼. 축구는 끝이 안 나. 슈팅을 때려서 공이 바깥으로 나가던가 드로링이 되든가 뭔가 그래야 끝나는 거야, 상황이 하나는. 그지?
네.
패스 줬다고 끝나지 않아. 패스 줘봐. 빨리 뛰어 움직여. 뛰어서. 뛰어봐. 잘 줬어. 그럼 다시 접근해야지. 해. 리턴 달라고. 다시 받고 다시 또 움직여주고 다시 이제 내가 나가서 받아주고. 오케이? 현민? 동주? 현민?
네.
선율이도? 알겠어? 알아들어? 라스트 바짝 5분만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그렇지. 이렇게 움직여. 근데 더 빨리 움직여야지. 근데 코치님 패스 주고 가면 어떡해. 오케이. 나이스야. 둘. 그렇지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보고 줬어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,
여기. 쏘리, 패싱 짧았다. 나이스 선율이. 또 수비해야지, 선율아. 해, 해, 해. 노파울이야. 어디야, 어디 넓은 쪽 어디야, 하민아.
해, 리턴.
아니 여기.
이런 거, 이런 거. 안 뺏으러 올 거야, 하민아? 너 뺏긴 것도 오케이라고. 또 뺏으러 가야지.
왜?
아웃. 코치님. 플레이.
좀 붙어.
오케이. 그렇지. 또 움직여봐. 선율이한테 어떻게 받을 거야? 오케이, 하민아, 그 움직임이야, 그 움직임. 오케이. 누가 봐도 선율이한테 갈 것 같잖아, 그지? 그럼 또 거기서 받을 움직임. 네. 네, 그렇지. 뺏기면 다시 수비까지.
나가. 아니 저기 코치님.
주고 나가야지. 또 움직여야지, 동주. 오케이.
빨리 줘.
어렵지 않아. 그럼 또 어떻게 움직여야 돼? 그래. 상황이 또 변했잖아. 원투, 그래. 여기.
다시 나.
아가 어딨어? 축구장에서 아가 어딨어? 하민아, 고개야. 힘들수록 힘들수록 집중, 집중, 집중. 어떻게 하면 안 뺏기고 우리 편을 잘 연결할 수 있을지.
현민아 집중해. 아니 왜 줘?
잡지 마라. 맨날 잡는 것만 습관돼 있어요. 나가잖아. 또 움직임. 상황 변했잖아. 그렇지. 오케이. 못 줬어. 어떻게? 그래. 현민.
야 현민. 아니 뒤에 코치님.
오케이. 또 해, 또 해. 오케이. 또 움직여. 여유 있다. 리턴 줘도 되고. 빨리 줘. 줄 거면. 그렇지. 오케이.
야 간다. 야 주지 마. 집중 집중.
괜찮아, 괜찮아. 또 해봐, 해봐. 잘했어. 자신있게 해, 자신있게.
아, 왜 잡아 계속.
이럴 때 압박 가야지. 이럴 때 가야 되는 거야. 저기 두 명에서 고립 됐잖아. 이렇게 마지막 압박하자. 얼마 안 남았어. 하지 마. 그렇지. 못 줄 것 같으면 그렇게 연결. 오케이, 나이스 상길이. 또 생각. Good. Good. 괜찮아, good, nice야. 약하다, 약하다 하면 조금 약했다. 그럼 다시 수비해야지. 나이스 움직임, 동주야. 그런 움직임이야. 원투. 좋다. 아유, 패스, 패스.
저쪽 가, 저쪽 가.
오케이, 가운데 모형. 조기 먹고.